지금 천장에 뭐 문제 있는지 물이 막 떨어져가지고 터졌어요. 바깥쪽 바닥에도 물이 흥건해요 지금. 아까 기차 벽을 엄청 쾅쾅쾅 두드리는 소리 때문에 신발 바닥에 있다가 아, 잠시만요.
보여달래요? 야, 저 그러면 콩 하나 버리, 마, 버려서 막아.
아니, 야, 아니, 앞에 걸려 있으니까 일단 걸로 좀 따볼게.
여기야, 여기. 역도 아니지?
여기야.
여기야. Good morning everybody.
Good morning.
야, 너무 위에 위에.
응, 봤다. 내 얼굴 봤어.
지금 이제 다 깨서 이제 막 아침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 깨 있었는데 손태원만 방금 일어났대요. 뭐 하는지 깨졌죠?
물 때문에 금방 깨가지고 그런 것 같아.
야, 어제
저도 다, 다 똑같이 물을 깼는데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다, 다 깼는데
어제 두 시에 잤어요.
나 그거 물난리 때문에 한 시 사십 분쯤 일어났거든.
응, 맞다, 그쯤에 맞다.
오늘은 계속 기차 안에 처박혀 있을 겁니다.
그래, 나 방금 밖에서 이상한 거 봤어. 뭐 영하 십육 도래.
맛있는 비빔밥,
그리고 짬뽕밥.
짬뽕밥,
이건 김치 비빔밥이야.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아니 아니
쓰리디에스. 굉장히 해커 같은데.
해커면 약간 이런 듯 터치 스크린 떠가지고 띡띡.
지금 사실 러시아 국방성을 해킹 중입니다. 옆에 전직 군인을 도움을 받아서.
다시 치울게요.
아야.
네.
야, 니네 타자 몇 타까지 나오냐 니네.
나 삼백도 안 나오고.
나 일분의 일 타. 딴짓한다 그래.
뭐하는
나쁜 나쁜.
아니다. 응.
와, 야, 기차 또 지나.
내 생각에 있다 이거 이 밖에 기차가 대기하고 있다. 돌려. 어, 야, 자, 저, 저, 쟤 돌린다, 쟤 돌린다 이러면서 엑셀레이터 발라 밟아줘. 걱정하지 마라. 우리 방 언제나 감시당하고 있다.
걱정하지 마라, 뭡니까?
안심하고 감시당하고 있습니다. 굳이 불안해할 필요 없다는 뜻이.
도시락. 야, 니키타 도시락 먹는다.
어?
야, 여긴 진짜 설국열차요.
설국열차.
이거 지금
다 얼음이거든 이게? 아. 아니 손잡이 봐. 손잡이도 얼었어 지금. 어, 영하 십육 도. 씨.
그 말고 약간 노루 같은 종류 있다 이가. 아침부터 맥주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오늘. 아 근데 별 상관없어.
본인 상관없다면.
Это бизнес-ланч. Это вот вам надо полностью брать.
뭐라?
Салат, суп и сосиска с рисом.
응?
Да.
아,
어.
왜 돈 다 시켜야 돼?
예, 전부 다 시켜야 돼.
얼만데? 사백, 오백오십이가.
오백오십. 응.
내가 어제 먹은 거보다 싸다.
Three business lunch.
Три бизнес-ланч.
Three, three.
립던 아직. 립던.
Привет.
왜?
기차 찍, 찍을 때 옴. 맨날 객실에서 사진 찍으려고 하면 기차 온디.
그러니까 여기는 기차가 안 온다. <laughs> 열로 찍어야 돼.
여긴 진짜 예쁘다. 내가 내가 내 이렇게 딱 찍으면 잘 나온다.
차갑게 먹어줘. 진짜.
아니 아니.
Cheers.
아, 올라오나.
탄산 아이스티.
딸기 향이 막 올라오네.
크랜베리 주스.
매우 부드러운.
빵은 뭐야?
먹으라고 좀 달지 않은 호박죽?
한시.
아니다.
아, 옮겨라 그냥.
호박죽 맛이 아니다.
건이한테 옮겨.
어 그냥 그냥 떨어내면 된다.
어? 아니, 어, 난 이거 좋아한다.
니 먹을 거. 아 진짜?
어. 정말 밥알이라는 거에 완벽한. 밥에도 기름을 넣었구만.
내 패딩 어디?
어, 야.
티비 어딨냐?
야, 야, 물 사자.
어? 아, 물 있나? 다시? 와. 댕댕이. 댕댕이.
우리 근데 건너갈 수 있나? 건너가도 되나?
저기 지금 물 있거든?
어?
물 팔거든, 지금 저쪽에.
어? 물?
어, 저쪽에.
와, 근데 우리 안 보는 사이에 열차 왜 이렇게 길어졌냐? 여섯 개가 더 붙었어.
우리, 우리 지금 한 요쯤에 있었으니까 저기까지 길어졌네.
How much? 예.
내가 줄게. 우리 저런 거 먹고 쿠키 이런 거.
예, 이제 기차는 힐링을 하고 있고요. 댕댕이 좀 불러봐.
물릴 것 같다. 그래 커가지고. 어, 무섭다.
댕댕이 좀 불러봐.
무섭다.
빨리 가자.
넘어가자.
뭐야 이거?
누가 누가 물 부었나 봐.
아, 일천이야?
누가 물 부은 것 같은데?
아, 이렇게 김 나는데 밑에서 여기서 모여봐.
뭐 사진 아니지만 동영상에서 직접 직접 되겠죠.
아, 나, 시, 나 사실 전 노점상한테 저 뭐 하나 사고 싶다 이거.
아직 안 됐다 이 말이야.
백루블이랑 사겠나?
응?
갖다 놓으면 진짜 같이 가줄까?
어, 같이 가. 말씀해 주시죠. 뭐 사한 겁니까?
이게 소세지 빵인 것 같은데요? 이거 사십, 사십 루블이요, 사십 루블.
얼마 사십육, 한 개 사십육 줄 거죠?
응?
아, 맛있게 드세요.
네, 어, 빵을 샀습니다.
줄 거죠? 아, 진짜 이 추운데 들어갈 때마다 안경이 징그러가지고 이거 보이나? 그리고 또 불편한 게 있으면 이거 이 층 이거 올라가기 너무 힘- 이거 지금 올라가려면 여기 딛고 여기 두 번째 거 딛고 저거 잡고 저거 선반에 저거 딱 잡은 다음에 올라가서 여기 무릎 딛고 올라가야 되거든. 근데 너무 귀찮아요.
내 소리야. 이쪽으로 저. 밖에 내가 들고 나온다.
그 저 이런 걸 땄는데 병따개를 안 주시네요. 이게 러시아에서는 이런 거 그냥 팍 해가지고 바로 부숴 먹나 봐요.
러시아에서는 피지컬로 땁니다.
어, 바로 부숴 먹나 봐요.
모르셨어요?
러시아에서는 사, 병따개가 사람을 땁니다.
이게 환타가 독일 거라서 이게 저 홀대 하나 봐.
그래서 뭐 시켰죠?
나는 baked fish 샌드위치,
샌드위치,
닭가슴살.
닭가슴살, 그리고 맥주 한 잔.
다이어트.
술 고르세요?
아니요, 그냥 맥주를 맛보고 싶은 사람일 뿐이에요.
니네 뭐 시켰음?
이 친구는 연어, 이 친구는 닭가슴살, 나도 연어.
아, 됐다. 써, 써, 이거 좀.
굽는데 좀 걸리겠지. 치즈, 치즈를 얹. 이거 뭐 호박, 오이야 호박이야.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근데 저리 가가. 흑우다. 여기서 흑우 당했다 지금.
이게 샌드위치인가?
나 흑운데.
뭐가 제일 맛있어요?
너 내 거예요.
니 거요?
네. 저도 제게 맛있어요.
음, 닭가슴살. 아, 어느새 다 처먹으셨. 포테이토가 진짜 가성비가 좀 좋은 것 같다. 근데 이거 소금 가다면은 뭐가 제일 맛있습니까 여기서? 이, 이 테이블에서?
치킨, 난 치킨이 제일 맛있다.
맥주에.
아, 맥주요?
야, 조금만 마셔. 역시 러시아산이다. 다르다.
이거 오물 두 개.
오물 구이.
갑자기 옆에서 오물 파시는 분이 지나가길래 식탄간까지 따라잡아가지고 겨우 진짜 반팔 때문에 얼어 죽는 줄 알았어 진짜.
근데 이게 생각보다 비린내가 많이 나. 그러니까 뭐 생선 말린 거니까 어쩔 수 없긴 한데.
울란 우대부터 이르쿠츠크까지 바이칼호 근처 열차 때 열차에 타고 있으면 승강장에 상인들이 미리 대기하면서 파는 음식과 오물이
니키타는 일단 그냥 뜯어 먹으래. 니키타는 이거 엄청 맛있대.
그냥 그냥 뼈까지 먹으면 되냐 근데 이거?
어, 그냥 뜯어먹으면 돼.
음.
이거 이쑤시개로 벌려.
맥주.
맥주 있냐?
어, 그렇게 알코올을 많이 마시면?
이 눈알 달랑달랑거리는 거를 이제 먹으면 되는 거야.
음.
어, 눈알, 눈알이 별미일지도 몰라. 혹시.
아, 약간 훈제 향이 나긴 한다.
어.
근데.
아, 훈제 맞다.
취향이 갈린 편으로 사람한테 맛있을 수도 비리게 느껴질 수도 있다.
난 비린 거 잘 먹으니까 내가 많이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어딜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죠?
그냥 먹으면
그냥 자꾸 뜯으세요. 근데 이게 비늘이 그대로 있어. 그래서 먹기 좀 거북할 수도 있겠다.
비늘 다 떼어 먹게?
어, 이거 나 식감 아까 별로 많이 안 좋더라고. 살짝 먹어봤는데.
맛은 어떤?
어, 야!
어.
약간 냄새가 그거야. 그 훈제 연어. 딱 그 냄새야.
오징어. 약간 황태랑 오징어랑 섞은 것 같다.
그래?
그러면서 조금 짜다. 그러면서 약간 조금 짠 것 같다.
조금.
비늘 별로 없더나.
근데 비늘은 딱히 문제 안 되는데?
그래?
먹는데?
자, 일단은 이렇게 다 껍질을 벗겨봤고요.
그러면 떼야지.
에이, 난 좀 짜서 잘 못 먹겠어.
나도, 나도, 나도.
맛있잖아.
난 짜다. 황태포 플러스 오징어포 섞.
일단 머리는
많이 짜.
음. 머리는 뼈밖에 없어서 먹을 게 없어.
정말 짠데?
음. 물 없이 못 먹는다 이거.
염진?
이게 막 맛있어서 찾게 되는 맛은 아니다.
짜.
많이 짜다.
어, 물써. 나 지금 배에서 위가 쪼그라드는 것 같아. 어.
한 시 삼십삼 분.
현지 시간 지금.
응.
한 시 삼십삼 분.
우리 지금 니키타랑 같이 보드카 마시러. 보드카 마시러. <laughs> 니키타 hi hi.
Hello.
<laughs> 우리 다시 갑니다. 이렇게 우리 갑니다.
어. 어, 뭐야 이거? 저거 뭐야? 그거보다 저건 우리 언제 시켰냐 저거.
하나 하나 나와요 설마. 저 뭔데? 어디다 쓰는 걸지?